자, 일어나시고요. 우리 쪽지 시험 답 좀 맞추겠습니다. 자, 일 번은 삼 번이죠. 일 번은 뭐예요? 일 번은 병원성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오늘 배운 거. 이 번은 감염력을 얘기합니다. 그냥 동력을 했으니까 틀린 거고요. 사 번은 동력을 얘기를 합니다. 오늘 배웠으니까 아실 거예요. 답은 삼 번이고요. 자, 이 번은 삼 번. 이것도 혹시 오늘 배운 겁니다. 피아이디. 자, 삼 번은 일 번이죠. 일 번. 이제 장티푸스라고 얘기했으니까 진단이 이미 끝났어. 그러니까 유행이 확인을 하셔야 되고 답은 일 번. 자, 사 번은 삼 번. 삼 번 추세 변화. 자, 오 번은 이 번이에요. 이것도 오늘 배운 겁니다. 이민연구. 그리고 육 번은 삼 번이에요. 삼 번. 칠 번은 이 번이죠. 이 번. 일 번은 발생률 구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코호트 연구. 그럼 삼 번은요. 여러 종류의 질병과 관련 요인을 알 수 있다. 단면 조사 연구. 사 번은요. 예, 코호트 연구를 얘기하는 거죠. 코호트. 자, 팔 번입니다. 자, 이것도 오늘 배운 거니까 구하기 쉽죠. 동력 얼마니에요? 답은 사 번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동력하면은 일단 동력하면은 뭐 분해였었지? 현성분의 그 다음에 중증 환자 이런데 그 현성이니까 몇 대야 돼? 현성이면? 자, 그러니까 육십 맞죠? 그 다음에 삼십, 그 다음에 구 플러스 일 이거 다 들어가. 이게 현성입니다. 동력이니까 중증 환자 플러스 사망자 수예요. 그러면 여기서 중증 환자 삼십 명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한 중증 환자라는 거는 중환자실에 <clears throat> 중환자실에 갈 정도의 환자야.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서의 중증은 가운데 중인 것 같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선 빠지는 거고요. 위중 환자부터 들어가야 돼. 구 플러스 사망자 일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죠. 그래서 답은 십 퍼센트가 나올 거예요. 맞죠? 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구 번은 일, 이 번입니다. 이 번. 상관관계 연구. 이건 아까 조금 전에도 한 거고. 자, 십 번은, 아, 이거 보기가 잘못됐네. 죄송해요. 이 번은 가나다란데. 가나다라. 나예요. 다가 두 개나 있습니다. 그렇거나 이렇거나 답은 사 번이에요. 자, 십일 번은 사 번. 그 다음에 십이 번은 이 번이에요. 이 번. 전향성 조사니까 코호트를 얘기하는 거고, 코호트는 위험도의 산출이 가능하다. 이제 상대 위험도, 뭐 귀속 위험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십삼 번은 사 번.
자, 십사 번은 사 번. 이거는 피아이디 갖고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사 번입니다. 자, 십오 번은 사 번. 얘는 B를 얘기하는 거예요. B. 자, 십칠 번은 이 번. 자, 십팔 번은 사 번. 그래, 이것도 오늘 배운 거네. 자, 십구 번은 사, 아, 이건 안 배웠구나. 아, 죄송해요. 이거 안 배운 걸랬네. 서로 틀린 거 답은 삼 번이에요. 항원을 주입해서 항체를 형성하는 거는 인공 능동 면역을 얘기를 해요. 죄송해요. 오늘 안 배운 거 내서. 그다음에 이십 번은 이 번. 이 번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다 맞으신 분 있으세요? 하나 틀리신 분. 네, 몇 번 틀리셨어요? 일 번? 진짜? 왜 갑자기 일 번이 틀렸을까? 음. 알고는 계셨어요? 이제? 이해되셨어요? 몇 번 하셨어요? 사 번? 감염 환자 중 사망을 포함한 위중한 임상경, 이거를 병원력, 어, 아닌데, 전혀 뜬금없는 건데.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십삼 번? 네, 십삼 번. 자, 역학의 가장 중요한 역할. 이거는 저번 주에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가장 중요한 역할이 원인 규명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요. 궁극적인 목적은? 궁극적인, 가장 궁극적인 거. 예, 예방 대책을 만드는 거. 그죠? 예방책을 만드는 거. 이게 궁극적인 목적. 역할이나 목적이나 똑같이 취급하시면 돼요. 그때도 가장 중요한 목적은 원인 규명. 그냥 가장 궁극적인 거는 예방 대책을 세우는 거라고 얘기했었을 거예요.
예방 대책이랑 감시하는 거랑은 좀 다른가요?
예? 아, 몇 번?
아, 유행의 감시랑 예방하는 거랑 다른가요?
아, 유행의 감시? 예방 대책? 그러니까 예방 대책을 만들면 이거 갖고 감시를 할 수 있는 거죠.